아니야, 너는 관봉권을 봤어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훨씬 더 많게 되는 거죠.
음.
그러니까 김정민 수사관 진술이 인정 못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. 김정민 수사관 그게 좀 겁이 났을 수도 있어요. 지금 현재.
김정민 수사관이 어제 김기표 의원이 그 점을 지적했거든요.
예. 혼자 예.
음.
그러면 네가 뜯은 게 되는 거야.
음.
그건 생각 안 해봤니?
그러니까 막 눈이 막 돌아가시더라고요.
그렇죠.
<laughs>
그게 내 책임이 되는 건가?
눈이 돌아가셔.
특검 가면
동공의
동공이 지진이 일어났어.
특검 가면은 당신이 책임지는 거야. 지금 그렇게 말할 지금 계제가 아니야. 그 말을 하셨죠.
예, 그렇습니다.
그거 알아들은 것 같더라고.
예.
제가 화면상 이제 영상으로밖에 저는 볼 수가 없었는데 영상으로 보는 저분의 답은 보지 못해서 기억나지 않는다가 아니라 저분은 알아요. 알 수밖에 없는 직원이에요.
그런 것 같아.
그런데 저 뭐 아까 동공이 막 지진이 나는 것도 마찬가지인데 저분 자체가 그 답변지를 만들어 왔고 거기에 기억나지 않는다라는 답변이라는 것은 굳이 답변지에 만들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.
그렇죠.
근데 만들어 왔다는 것은 내가 흔들리면 안 돼. 그 흔들리면 안 되는 것이 결국은 저 띠지에 대한 진실은 저 사람은 알고 있는 거죠. 알지 않으면 안 되는 당사자예요.
근데 제가 듣기로는 저분 혼자 준비한 게 아니라 같이 나온 사람은 같이 모여서 준비했다고
같이 나왔다는 거죠.
예, 모여서 준비한 예.
얘기했거든요. 그것도 황당해요. 모여서 준비했다. 그것도 황당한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예리하신 말씀인데,
네.
아유, 예리해서 박범계 의원님 제가 몇 년 만에 제일 예리했어요.
예, 예.
<laughs> 오, 설득돼, 설득돼.
<laughs> 원래 예리하세요.
이 얘기도 지금 여기서 몇 번 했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아니, 설득됐어요.
예. 자주 잊어버리시는군요.
그렇지, 그렇지.
아니, 기억나지 않는다는 걸 진짜 준비할 필요 없는 답변이에요.
설득됐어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렇지, 그렇지.
기억나지, 예, 그렇죠. 그러니까 다 써놓은 것이
아니 그리고 준비를 혼자 한 게 아니라 모여서 했다고까지 얘기해서 저는 그때 뒤통수 맞은 느낌이었거든요.
그렇죠. 예.
이거를 보통 나올 때 모여서 준비했다는 건 철저한 증거인멸이잖아요.
그런데 저 두 수사관이 달랐죠, 말이.
근데 말이 달랐죠. 예.
예, 말이 다른 게 아마 두 수사관은 같이 나란히 붙어서 근무하는 직원일 거거든요. 그리고 대검에서 감찰관들이 파견돼서 아마 1차 한번 물었을 겁니다.
예, 이미 조사가 좀 됐을 겁니다.
그런데도 말을 다 맞추지 못하고 나왔어요. 두 사람 사이에.
그다음에 제가 물어봤을 때도 이제 선배 수사관들이 조언하더냐, 그러니까 조언했다고도 얘기를 하고, 그러니까 아마 그러니까 그게 우리 모여서 다 이렇게 작당하고 거짓말했어요라고 말을 못합니다.
네.
만약에 서로 그렇게 하더라도. 그러니까 이제 조언했느냐 정도는 또 인정을 하는 거거든요. 보통 수사를 하다 보면 어느 정도까지 인정을 좀만 인정하는데 그런 거,
그러니까 법정에 섰을 때까지 다 시뮬레이션 하면서 어떻게 하면 법적 책임을 지지 않느냐.
예,
법적 지식이 있는 사람들이니까.
아니 그리고 특히 검찰이 털어주려면 수사하면서 생각을 정리해줘요. 털어줄 거면 수사를 쭉 하면서 생각을 정리해줘요. 피의자에.
이런 거야.
예, 이렇게 이런 거잖아, 이런 거잖아 이렇게 하거든요. 근데 감찰이든 내부에 어떤 절차가 있었든 선배들의 조언이 있었든 그러면서 생각을 정리해 주려고 했을 것 같아요. 근데 본인이 과실이라도 난 책임 안 지고 싶어 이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.